여신 이밥차.
떡치개, 이 조합은 사기 아닌가요? 떡볶이 에그인헬. 에그인헬에서 아쉬웠던 탄수화물의 자리를 떡으로 채웠어요. 더욱 자세한 레시피는 더보기란을 참조해주세요. 떡볶이 떡은 물에 담가 삼십 분간 불려주세요. 양배추의 두꺼운 심 부분은 식감이 질겨서 제거한 뒤 사용해요. 취향에 따라 다른 채소를 넣어도 좋아요. 불에 기름을 두르고 마늘을 먼저 볶아 마늘 향을 내주세요. 떡볶이 밀키트를 사용하면 더욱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저는 이밥차 국자 떡볶이 밀키트를 사용했어요. 토마토 소스를 넣어 부드러운 맛을 더했어요. 토마토 소스 대신 케첩을 넣어도 좋아요. 우유 대신 생크림이나 시판 크림 소스를 사용하면 더욱 부드러운 맛이 돼요. 모짜렐라 치즈를 듬뿍 넣어주세요. 오늘은 치즈폭탄이에요. 뚜껑을 덮어 약불에 달걀을 익혀주세요. 저는 반숙을 좋아해서 약한 불로 사 분간 익혔어요. 노른자의 부드러운 맛과 고소한 치즈, 그리고 쫄깃한 떡까지 정말 누구나 좋아하는 떡볶이 에그인헬이랍니다.
그럼 다음에 더 맛있는 요리로 만나요.
궁금한 요리나 먹고 싶은 요리가 있으면 댓글로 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